제일 많이 기억에 남았던 게 제가 예전에 허리가 진짜 안 좋을 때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배도 아프고 허리 아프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게 뜨겁게 팩을 찜질팩을 데워가.
은지가 허리가 진짜 안 좋거든? 그래서 좀 생각이 많이 났어.
은지, 저 은지랑 같은 방이에요. 근데 은지 잠깐 어저께 운동하다가 허리 삐어가지고 원래 허리 안 좋았는데 오늘 그래도 열심히 무대에 서서 많이 속상해 했어요, 은지가. 그래도 베트남에서 병원 갔다 와서 지금 상태 괜찮습니다. 은지는 지금 방이 없어요. 맞아요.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. 진짜 허리는 한 번 아프면 진짜 기본 한 달은 가거든요. 그래서 은지를 걱정해주시는 많은 팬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걱정하지 마세요. 은지는 지금은 괜찮다고는 말 못하지만 그래도 씩씩하게 잘 무대도 하고 병원도 잘 갔다 왔어요. 아니, 은지 없어요, 지금. 은지 밥 먹으러 갔어. 은지 너무너무 많이 걱정해줘서 감사하고 너무 걱정하지 마요. 그래도 은지는 금방 나으니까. 오늘 제가 또 항상 룸메여가지고 제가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은지는 없지만 은지 자리에서 은지 안녕. 안녕. 잘 자라. 안녕히 주무세요. 은지가 인사한 거 들었죠?
제 앞모습보다는 옆모습을 더 좋아합니다. 그래서 목이 많이 좀 아파요.
옆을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.
그럴 수 있죠.
이렇게 맨날 춤출 때도 막 이렇게 하고.
<laughs> 반대쪽으로 한번 하세요.
춤출 때도 막 이렇게 하고 이러니까.
좋아요, 좋아요.
아, 저도 진짜 얼마 전에 있어요.
얼마나 최근이에요?
저 진짜 제일 최근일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그래요, 얘기해 주세요.
저 은지한테 감동받은 순간인데 제가 목이 방금 아팠는데 파스 준다고 <laughs> 그랬는데 아, 진짜 감동이었는데?
아, 이거
근데 아직 안 받아서 이건 패스할게요.
이거 어떤 걸로 해주세요?
여기? 네, 누군데? 여기? 여기?
남주가 시키는 대로 먹으면 맛있다.
감독님, 저 팔이 너무 아파요. 어떡해요? 저희 10주년 할 수 있을까요?